안녕하세요. 가난아빠 더 가난아빠입니다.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네요. 이게 제가 3월 3일 날 한번 영상을 찍으면서 제 몸무게를 봤었는데요. 아침 운동 후반부였습니다. 오늘도 주말이라 새벽에 <laughs> 왜 눈이 떠지죠? 요즘에 일찍 출근하다 보니까 또 그런 것 같은데요. 조금 더 눈 붙이고 일어나서 운동하고 아주 맑은 공기를 쐈습니다. 요즘 힘이 좀 넘치는 것도 같고 그래요. 운동하고 싶은 마음도 들고 이제 살살 몸이 따뜻해지잖아요, 날씨가. 어쨌든 제가 월요일날 77kg에서 영상을 찍으면서 내일 77kg 깨고 76kg대를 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화요일날 76.9가 됐고요. 수요일은 76.3, 목요일은 76.2, 어제는 75.9. 오늘은 이제 운동 끝나고 재보려고 하는데요. 운동 끝나고 재면 0.1이라도 더 빠지게 돼 있습니다. <laughs> 한 2, 3천 보, 한 3, 4천 보 정도, 3천 보 중심으로 걸으려고 하고 있고요. 요즘에 이렇게 체중이 감량되는 게 일단 저탄, 충분한 지방, 사실 지방대사, ketosis를 제가 목표로 하고 있고, 요즘 keto flu를 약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글쎄요, 한 일주일 전, 한 4, 5일 전에는 두통이 조금 있었고, 근데 예전에 방탄커피를 한번 했어서인지 생각보다는 두통이 심하진 않았었어요. 근데 어제랑 그제 점심에 점심 먹고 살짝 운동하고 왔는데 산책을 갔다 왔는데 좀 뭔가 이 눈가가 멍해지거나 뭔가 뿌얘지거나 어지러워지는 거? 그거 있잖아요. 그게 살짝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한 30분 정도? 좀 쉬면서 소금이랑 좀 먹었는데 주변 분들을 보니까 운동 전에 소금을 먹고 운동 후에 소금물을 마셔서 전해질을 좀 충분하게 섭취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소금을 좀 더 필수적으로 챙겨야겠고요. 그쵸. 제가 방탄커피를 몇 년 전에 하다가 그만뒀었던 게 진짜 제대로 하니까 그때도 체중 감량 효과가 있었고, 막판이라고 하기에는 아침에 원래 그 쌀이나 이런 탄수화물을 엄청 적게 먹잖아요. 안 먹거나.
근데 그날은 이제 여럿이서 캠프를 갔었던 날이었어서 그때 쌀밥을 먹었는데 갑자기 막 식은땀이 나고 어지럽고 이게 엄청 심한 거예요. 이 혈당 스파이크보다 무서운 인슐린 스파이크인 것 같아요. 예, 인슐린이 막 안 먹던, 그러니까 맨날 그 혈당 수치가 낮다가 탄수화물 밥을 막 먹어버리니까 촥 올라가서 인슐린이 왜 웬일이야 하고 화들짝 놀라서 팍 쏟아져 나오면서 혈당을 촥 낮추고 오히려 완전 저혈당 상태로 만들어버린 그 기전을 그때는 모르기도 했고 좀 두렵기도 했고 뭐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서론은 여기까지고요. 본론은 저번에 얘기했던 그 코코넛 오일, 코코넛 있지 않습니까? 제가 살짝 한번 찾아봤더니 사실상 이 열대지방 사람들은 날이 너무 더워서 저도 태국에 살아봤는데 수분도 보충해야 되고 햇볕을 피해 다녀야 되고 막 뭐 거의 뭐 그 사람들 뭐 깨 벗고 다니잖아요. 너무 덥고 하니까 이 견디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수분을 보충하기 위해 가장 즐겨 먹는 과일이에요. 진짜 코코넛. 이거는 하나님, 신이 주신 선물이다. 하나님이 주신 열대지방 사람들에게 주신 선물이다. 네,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요. 저도 태국에 있을 때 아, 이거 너무 밍밍한데 <laughs> 먹어봤는데 코코넛 그 물이라는 게 너무 밍밍해서 이게 뭐지 했는데 또 거기에 적응되면 괜찮더라고요. 네, 우리가 설탕이나 너무 단맛을 깊이 아니면 세게 좀 느끼다 보니까 이 연한 단맛이 좀 낯설었었는데 또 먹다 보니 이것도 적응도 되고 괜찮더라. 그냥 물보다는 사실 또 달잖아요. <laughs> 그리고 여러 가지 건강 뭐 칼륨이라든가 좋은 뭐 성분들이 많이 있고 그래요. 이 코코넛이 열대지방 사람들에게 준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코코넛 이 물뿐만 아니라 진짜 배기는 이 열대지방 사람들이 먹을 게 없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지방, 이 코코넛 오일의 하얀 거, 까보면 하얀 게 나오죠. 요게 코코넛 오일인 건데 너무 필요한 겁니다. 너무 중요한 거고 진짜 귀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시대에 우리 아시아에 살거나 열대지방에 살지 않으면서도 이 코코넛 오일을 수입해서 먹을 수 있다는 건, 혹은 뭐 선물을 받거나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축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지식백과를 한번 찾아봤는데 코코넛 오일은 이 코코넛 열매 과육 또는 알맹이 커널로부터 추출된 식용 오일이다. 이건 정말 25도씨 밑에서는 그냥 굳어 있고 그 이상의 온도에서는 녹아 있어가지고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겨울에는 먹을 때 중탕으로 막 녹여서 먹고, 아니면 입구가 큰 오일, 뚜껑이 큰 거는 숟가락으로 그냥 떠먹으면 되는데 입구가 작으면 중탕해서 먹어야 돼서 쉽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WHO, FDA, 미국 심장학회, 영국 NHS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건강 및 식품 관련 공공기관들에서 코코넛 오일의 섭취를 제한하거나 중지하도록 권고하고 있다. 왜 그럴까요? 높은 포화지방 함량으로 인해. 포화지방이 높습니다. 과일인데, 이 코코넛 과일인데 포화지방 함량이 높아요. 그 말은 지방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한테 충분한 포화지방을 공급할 수 있는 과일이다. 두리안이나 이런 것도 과일인데 뭔가 약간 치즈하거나 그런 특별한 과일들이 있거든요. 그것도 저는 열대지방 사람들에게 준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열대에서 살아갈 때 너무 덥고 막 몸이 뜨거우면, 애초에 몸이 뜨거우면 대사가 빨라지고 열량이 필요해요. 그래서 망고도 고열량입니다. 그래서 열대지방 사람들에게 당연히 축복이고 선물인 과일이면서 동시에 이거는 지방 대사를 할 수 있게 합니다. 네. 열대지방에 살지 않는 우리도 지방 대사를 할 수도 있어요. 지방을 중심으로 식사를 하게 되면. 그래서 제가 요즘 저탄고지를 하면서 75.9까지 일단 도달을 하게 된 겁니다. 일주일 사이에 1kg 빠진 거, 1.1kg 빠진 거 갖고 자랑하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절대 아니고요. 사실 저도 저번에도 잠깐 고백했지만 경도 지방간이 있고 <laughs> 말도 안 되게 목소리가 젊잖아요. 지금 골다공증이나 골감소증이 있습니다. 이게 몇 년 전부터 있었고요. 갑상선도 결절도 있고 있어서 이게 사람들 그 의사 선생님이 얘기하더라고요. 젊은 나이에 골다공증을 오는 게 쉽지가 않다. 뭐 있냐, 사골국을 드시냐. 어렸을 때 사골국 많이 먹었죠. 엄마들이 일주일 내내 저희를 엄청 사랑하셨지만 요리는 또 요리니까 일주일 내내 먹을 수 있고, 아니면 한 달 내내 먹을 수도 있잖아요. 한번 끓여놓으면. <laughs> 곰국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많이 먹었고, 이 얘기를 살짝 했더니 그 의사 선생님은 곰국에 인이 많아서 칼슘 섭취를 제한하니까 곰국 안 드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뚱뚱하신 분은 아니었어요. 네, 뚱뚱한 분은 아니셨고, 그래서 아, 역시 곰국이 문제구나, 사골국이 잘못된 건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요즘에 저탄 이 고지, 뇌리셋, 케톤식 요 영상들과 또 카페에서 공부하고 요즘 스터디하고, 공부했다는 말 동어반복이네요. 하면서 느끼는 거는 아, 필요하다. 이 동물성 지방이 필요하고, 여기 카페도 있지만 제가 덕분에 이제 이런 케톤식이나 저탄 식이, ketosis 관련된 책을 읽으면서 당질 제한식에 관한 책을 봤거든요. 일본에서 체크를 한 건데, 이 당화 반응이라는 게 있고, 혈액에 당이 높아지면 당화 반응이 생기고, 이 혈색소, 적혈구 안에 있는 혈색소의 당화 반응이 일어나면 당화 혈색소, 우리가 요즘에 듣고 있는 거죠. 체크하고 있는 거고, 당화 혈색소 같은 게 늘어나고, 근데 이게 중간 산물이고, 최종적으로는 최종 당화 산물 AGE라는 게 생성이 된답니다. 근데 이게 생성이 돼버리면 요거는 대사기억, 축적이 돼서, 축적이 되면 대사기억이 돼서 요게 돌이키기가 어렵대요. 우리가 토스트를 구워 먹게 되면은 그 토스트가 노릇노릇해지다가 타버리잖아요. 탄 거를 다시 깨끗하게 만들 수 있습니까? 없죠. 근데 그러한 반응이 몸 안에서 생긴다고 해요. 그렇게 되지 않기를 저도 바람하지 않고, 지방 대사를 해야 이 체지방이 준다는 거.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방 대사를 해야 지방이 없어진다. 되게 역설적이게도 지방을 먹어야 체지방을 태우더라고요. 다이어트에 1.1kg를 빠지면서 굶어서 빠지면 근육 빠지고 막 다 빠지잖아요. 제 트렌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 체중 1월 12일 82.1에서 3월 7일 75.9까지 폭락했어요. 물론 일반식으로 제가 한 일주일 뒤나 한 달 뒤나 약간 느슨한 키토식, 좀 타이트하지 않은 거, 좀 릴렉스한 거, 그렇게 좀 갈 거거든요. 왜냐면 지금은 곡물을 거의 중단하다시피 하고 있고, 밥을 일단은 안 먹고 있고, 쌀밥을, 잡곡밥도 안 먹고, 야채도 좀 조심하고 있거든요. 체중은 폭락했습니다. 제가 2023년 이후로 75kg대 본 거는 처음이고요. 체지방률 역시나 거의 최저점에 가깝습니다. 24.6 찍고 20.4가 제일 낮아서 지금은 안 보이네요. 한 20.78, 아니면 21 이 정도 되겠죠. 근육 중요하죠. 근육 안 빠지고 늘었습니다. BMR 이건 낮아지면 안 되는데 <laughs> 이건 좀 좋아져야 되는데. 내장지방지수 최고 찍고 최소에 가깝고 조만간에 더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저탄 고지, 이름을 좀 바꿔볼까 하는데 고지, 어쨌든 지방 중심의 지방대사. 그래서 당화, 당질 제한식에서 그 책에서 말하는 게 당질이 많았을 때 그 결과로, 그 최종 당화 산물 결과로 동맥 질환이라든가 동맥경화라든가 이 골다공증도 이 당화 산물 때문에 있을 수 있는 일을 하더라고요. 저는 완전 초고도 비만은 아니에요. 키가 크지도 않습니다. 키가 작아서 이 몸무게가 좀 과체중이에요, 늘. 근육량이 적지는 않지만 그래도 과체중이었고 늘 좀 과한 상태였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혈당이 높았다라고 사실 보기는 어려운데, 저는 이 당질에서 저의 골다공증의 이유도 조금 절반 이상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예. 물론 한편으론 게으를 때도 있고, 저는 술도 그렇게 많이 먹지도 않았습니다. 거의 안 먹다가 이러저러해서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좀 마신 적은 있지만 그래도 늘 달고 살거나 꾸준히 먹는 사람도 아니었고, 사실 제 골다공증이 정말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어쨌든 저 자신을 마루타로 또 좀 대상으로 이 저탄고지가 무엇인가, 근데 진짜 이런 설탕이나 밀가루, 이런 탄수화물, 정제 탄수화물, 또 씨앗 기름들을 좀 멀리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에게 이루어지고 실제 내 건강을 어떻게 지켜나고 향상시킬 수 있을지 조금 더 그래도 이번 달까지는 한번, 아니 한 1, 2주 정도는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이거를 저도 당질 제한식이라는 그 관련 책에서 봤을 때 2달을 당질 제한식을 하고 나머지는 좀 풀어주라고 하더라고요. 완전 막 돌아가라, 막 아이스크림 먹고 과당 설탕 막 먹어라 이런 게 아니고 조절것, 예, 좀 조절을. 당질 제한할 때는 애트킨스 다이어트로 한 20g 정도 탄수화물 먹고, 그렇게 2달 한 뒤에는 분명히 이제 그 사람이 또 막 못하게 하면은 돌아가잖아요. 한 100g까지는 해라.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조금.